의사, 의사일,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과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아 죄송합니다. 의석을 정돈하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이천, 아, 제이백삼십이 회 안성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삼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금일 계속해서 본위원회에 회부된 결산에 대한 심사를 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과 제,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먼저 의회사무과 소관 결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진구 의회사무과장님께서는 발언석에 나오셔서 소관 결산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사무과장 이진구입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의회 바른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이관실 예산결산특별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의회사무과 소관 이공이사 회계연도 결산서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결산서 설명은 이공이사 회계연도 결산안 설명자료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설명자료 일 쪽부터 이 쪽까지 결산 총괄 내역으로 예산 현액은 이십팔억 육천육백삼십이만 구천 원이며 지출액은 예산 현액 대비 구십육 퍼센트인 이십칠억 사천육백육십팔만 오천칠백 원이 되겠으며 집행 잔액은 예산 현액 대비 사 퍼센트인 일억 천구백육십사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세부 사업별 집행 내역은 설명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 쪽 예산의 이용 현황은 해당 없으며 예상, 예산의 전용 현황은 한 건으로 내실 있는 의회 운영 자산 및 물품 취득비 천오십만 원을 의회방송 및 전자투표 시스템 서버 구입을 위하여 사무관리비로 전용 사용하였습니다. 예, 다음은 예산의 변경 다섯 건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충 민원에 따른 자문수당 지급을 위하여 공공운영비 삼백만 원을 사무관리비로 변경하였고, 의장 부속실 인원 충원으로 부속실 시설물 유지관리와 차량 정비비, 자동차 보험 연령한정 특약 변경을 위하여 의정운영 공통경비 삼백만 원을 공공운영비로 변경하였고, 이공이오 년 동아시아 문화도시 선포식 참석에 따른 의정활동 공공운영비 백사십만 원을 의원교류 국외 업무여비로 변경, 이공이오 년 동아시아 문화도시 선포식 참석에 따른 의정활동 의원역량 개발비 이백이십만 원을 의원교류 의원 국외여비로 변경, 또한 이공이사 승진리더 과정 교육에 따른 기본경비 사무관리비 사백만 원을 기본경비 공무원 교육여비로 변경 사용하였습니다. 예산의 이체 이월 사업은 해당 없습니다. 다음은 삼 쪽 집행잔액 내역입니다. 의정활동 사무관리비의 서른세 건, 총 일억 천구백육십사만 삼천삼백 원으로 세부 내역은 설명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공이사 회계연도 결산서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발언권을 얻은 다음 질의하여 주시기 바라며, 배석하신 관계공무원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손을 들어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근배 위원님.
그 과- 과장님, 그 예산 분배 관련해서 의회 사무과의 예산 분배가 적절히 잘 된다고 보십니까?
기존의 예산 편성 내역대로 편성하고요. 그 올해는 그 의정활동 홍보비를 좀 더 증액했기 때문에 업무 추진에는 커다란 문제점이 없다고 판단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도가 홍보비가 많이 증액됐는데요.
예.
그중에 어떤 홍보가 가장 증액됐습니까?
에스엔에스 홍보 용역이 좀 증액됐고요. 그게 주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조금씩 증액된 거는
신문 쪽도 많이 증가됐습니까? 광고 쪽도?
그거 전년 대비 똑같습니다. 전년도 본 예산에서 추경에 늘어난 예산을 올해 그대로 반영을 했습니다.
네. 혹시 팀장님 늘어난 부분 좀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까?
홍보팀장 이하동입니다. 늘어난 부분이 그 홍보팀장 이하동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정 예고 비용이 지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활용 비용도 조금 올라가고요.
의정 예고라는 게 뭐죠?
어, 저희 의회를 홍보할 수 있는 광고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로 신문에 나갑니까?
예, 예.
그게 얼마 정도 됩니까? 만약에 일억 이천 기준 했을 때 얼마 정도 됩니까? 퍼센트가? 증액된 부분 중에서?
백 퍼센트라고.
백 퍼센트요?
예, 예.
원칙에 맞게 하세요?
어, 저기 신문 저희가 보도자료 뿌리는 거랑 그 비교를 해갖고 집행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정팀과 관련해서는 그 지금 어, 의원 역량개발비가 많이 집행률 좀 떨어져 있거든요. 그 중에서 또 민간 위탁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데 그 부분 어떻게 그 육십일 퍼센트면은 다른 사업에 비해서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뭐 평균에 비해서는 더 떨어졌고 이 집행률을 올리는 방안은 없습니까? 네.
의정팀장 이영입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민다, 민간 위탁 내용은 의원님들이 그 역량 강화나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매년 실시하고 있는 교육인데요. 의원님들께서 의정활동하느라고 바쁘셔가지고 음, 미리미리 이제 계획하고 실, 이제 또 실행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도 어, 저희가 삼 회 정도 그 교육을 잡았는데 이 회 정도 지금 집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미리미리 이제 계획을 세워서 음, 의원님들에게 필요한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저희도 챙길 거고요. 또 의원, 의원님들도 적극 참여하시고 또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그 교육 시기가 들어왔을 때 저희가 이제 참가하겠다고 이제 의향을 여-, 말씀드리면 이 부분은 올라가는 겁니까?
네네, 올라갑니다.
집행률은? 음. 그럼 저희가 적절한 시기에 의향을 계속, 어, 타진하면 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전문위원실 같은 경우 지금 과장님, 저희가 인가된 정원이 이십 명입니까? 정원 외가 일곱 명이 있는 거죠? 그러면, 어, 물론 이제 팀마다 조정을 해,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원래 의원수 대비했을 때는 정책지원관이 부족한 겁니까?
그 지방자치법에 정해서는 의원 두 분당 한 명을 정책지원관을 둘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요.
그러면 팀, 그 심성자 팀장님 포함해서 네 명입니까?
저, 저희가 지금
아니면 제외하고 네 명입니까?
정책지원관만 네 명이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네, 한성이 부족한 거죠?
예.
그러면, 음, 혹시 방안 있으세요?
인력
현재로, 현재로 봤을 때요. 현재로.
저희가 그 인사규칙에 의해서 집행부에다가 지금 협의를 보고 있는데 아직 그게 이행이 되지 않고 있어서 저희 지속적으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꽤 오랫동안 공석이 아직 안 메꿔진 것 같죠?
네.
예. 왜 이제 여쭤봤냐면 한정된 예산 중에서도 홍보비 많이 집중되다 보면 다른 팀에 이제 그 예산이 안 가게 되면 예를 들어 그런 예산이 집중면에서 좀 떨어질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정책지원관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저희가 실상 좀 더 하고 싶어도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어려우니까 못하는 부분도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 부분을 좀, 어, 적극적으로 해주셔야 저희가 과감하게 할 수 있거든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황윤 의원님.
그 <clears throat> 저희 <clears throat> 성과지표 보면 이게 모든 부서가 지금 너무 그 요식적으로 해서 문제가 되는데요. 그 의회 안건 처리에서 안건 처리 횟수를 측정 산식으로 하셨어요. 그래서 구십팔이 목표인데 실적이 구십팔인데 이게 저희가 어떻게 안건 처리가 어떤 개념의 안건 처리 얘기하는 건가요? 의회에 올라온 조례 말하는 건가요?
그 전년도에 총 접수된 안건은 이백오십사 건이고요.
네네.
처리된 안건은 이백오십일 건, 세 건이 미상정됐고요. 그 세부 사항은 담당 팀장님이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담당 팀장님이 설명하신답니다.
네, 의사팀장 한유경입니다. 저희가 전년도에도 이 지금 성과지표상으로 황윤희 의원님께서 이제 지적을 해주신 걸로 기반을 삼아서 전년도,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에는 저희가 본회의를 기준으로 이제 처리율을 잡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위원회에서 활동도 심사의 활동인데 처리율이 너무 저조하다라는 의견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위원회를 전체를 포함해서 위원회에서 상정되지 않거나 않은 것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위원회를 다 거친, 보류라는 것도 위원회를 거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 반영해서 지금 처리한 거고요. 아, 좀 전에 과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전년도 이십사 년도에는 위원회를 통해서 저희한테 의원 발의되거나 제출된 안건이 총 이백오십사 건이고요. 위원회를 거친 게 이백오십일 건. 그래서 세 건이 미상정됐기 때문에 저희가 집행 총 안건수 대비 심사를 받은 게 이백오십일이라서 구십팔 퍼센트 해서 달성률은 백 퍼센트로 지금 작성된 걸로 말씀드립니다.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고요. 그 밑에 의정활동 홍보 횟수나 의정활동 역량 강화 교육 횟수는 이게 목표가 십사에 실적이 백팔인데 달성률이 이러면 백 퍼센트가 아닌 거죠. 그리고 그 밑에도 목표가 십육이고 실적이 사십오면 달성률이 백 퍼센트가 아닌 거잖아요. 지금 목표에 비해서 달성률 두 가지는 너무 높아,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런 거는 좀 조정을, 목표를 바꾸시는 게 맞고, 달성률 백 퍼센트가 아닌데 백 퍼센트라고 쓰신 건 착오가 있, 있는 것 같고요. 이 측정 산식 조정이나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홍보비 얘기 나왔는데 우리가 단순히 몇, 뭐 몇 차, 몇 회 정례회가 며칠부터 열립니다. 이런 홍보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저희 의회가 이제 시민들의 의견을 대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행정사무감사가 시작되니 제보를 받습니다. 라든가 뭐 민원이 있으면 어디로 연락을 하라든가 뭐 의회에서 한 회기가 열릴 때마다 의미 있는 결정을, 결정이 된 것들이 있잖아요. 조례라든가 그냥 중요 조례라든가 뭐 중요 예산 결산에서의 중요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홍보하는 게 차라리 훨씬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홍보 방향을 좀 그런 식으로 바꾸는 걸 검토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의원님의 그 좋은 그 방향을 저희가 적극 검토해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 요번에 송전선로나 에스케이 엘엔지 반대를 버스에다 부착했잖아요.
네.
광고판을. 그런 건 아주 좋은 음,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쪽으로 의미 있는 홍보가 될 수 있도록 그 정, 그 일상적인 거 말고 그런 쪽으로 검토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한, 나머지 하나는 어쨌든 저희가 자, 집행 잔액 중에 남은 게 인력 운영비에서 기타직 보수인데 사전 설명을 듣기로 어쨌든 채용을 해야 되는데 채용이 계속 늦춰져서 이렇게 사천팔백만 원이 잔액으로 남은 거잖아요. 이게 저희가 어떤 사람 채용하려고 하고 언제 채용 공고를 냈는데 그 채용이 언제쯤 이뤄진 건가요?
작년도에 그 속기사분이 그만두셔가지고 저희가 그 인원을 죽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행정사무 보조로 공고를 했다가 안 와가지고 다시 홍보위원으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도에 홍보위원이 채용을 못하고 올 초에 채용을 했거든요.
그러면 채용 공고 내고 몇 개월 만에 채용된 거예요?
구월 달부터 공고 나가고 이월 달에 채용된 거니까요. 올 이월 달에 채용된 거니까는 좀 그런 진행상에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그 이, 인력을 구하는 게 많이 어려운 건가요? 우리 안성만 그런 건가요? 아니면 대체적으로 그런 건가요?
저희가 공고를 내도 그 안성 거주 뭐 거리 뭐라지 거주 제한은 안 두는데 그런 전문 분야에 그 오는 분들이 좀 적더라고요.
네네. 그 저희 안성시 의회의 특수 상황인가요?
그런 문제점이 아니라 전체적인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 어쨌든 그러면 사 차에 반납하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었나요?
그 당시 계속 공고 나가는데 응시될지 모르니까는 또 감액하면은 또 채용되면 또 인력 운영비가 부족할 수 있으니까는 좀 행정에 좀 판단이 좀 미흡했습니다.
네네. 어쨌든 뭐 사 차 추경 이후에 채용이 되, 되면 그때 지역, 지원해야 될 그 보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 정도 보수만 남기고 또 감하고 이런 과정이 있었으면 합니다.
네, 탄력적으로 계획하겠습니다.
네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추가 있으세요? 네, 추가하십시오. 박근배 의원님.
그 먼저 아까 황윤희 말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버스 광고는 너무 어, 감사드리고 홍보팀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아까 그 황윤희 말씀 의, 어, 질의 중에 그 제보 관련해서 말씀하셨는데 에, 저도 근데 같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 이 제보를 받는다는 게 행정 집행부를 의심한다는 게 아니거든요. 본 뜻은 안성 시민들이 피해를 불가피하게 피해를 받거나 또 의도치 않게 어, 행정상의 실수로다가 또는 그런 기타 등등해서 어려움이 있던 분들에 관해서 제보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건 적극적으로 이제 그 제도를 개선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제도를 개선하고자 하는데 이 어, 제보를 어떤 식으로 수집할 건가, 어느 부서에서 담당해서 해결할 것인가를 못 찾았거든요. 방법을. 이거를 좀 같이 고민하셔, 고민해 주셔갖고서 앞으로 의회가 좀 더 어, 시민들한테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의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말씀드린 거거든요. 과장님, 이거는 한번 고민해 주셔갖고서 그, 어, 제보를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하실 건가 좀 구체적으로 한번 고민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건 전용 부분 아까 질의 못 드렸는데 그 어, 서버 교체인데 이게 이제 금액이 좀 천만이 넘어갑니다. 이게 어, 물론 전용이 필요해서 전용했다고 보는데 어, 이게 구, 구체적으로 왜 이때 전용을 해야만 되는지가 궁금한 거거든요. 어, 우리의 실수입니까? 혹시 어떤 어떤 과정이 있는 겁니까 이게?
그 자세한 사항은 담당 팀장이 설명하겠습니다.
네, 네.
홍보팀장 이하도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지금 저희 방송용 서버가 윈도우 서버 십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근데 이천삼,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 윈도우 측에서 업데이트 패치 만료가 된다고 이제 공지를 띄웠습니다. 근데 저희가 아는 거는 작년 유월 달쯤이었거든요. 그래갖고 저희가 부랴부랴 저희 행정방송을 하기 때문에 부랴부랴 바꾼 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달에 그 회사에서 공지가 난 거죠?
예. 예, 예.
그럼 저희는 그때 바로 알 수 없습니까? 바로 알 수 있다면은 그때 작업에서는 본회장에 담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혹시?
어, 저희가 바로 알기에는 조금 좀 이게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때만 해도 뭐 보안 그런 거에 대해서 민감하지가 않았거든요. 이번에 뭐 에스케이 사태 터지면서 더 민감해진 건데 다음부터는 신경을 써갖고 좀 더 빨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서버 교체 안 하면은 혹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만약에 안 하게 되면은 외부에서 침입을 해갖고 저희한테 뭐 이상한 사진이나 뭐 이상한 말을 넣게 되면은 저희 서버에 그대로 뜰 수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 보안 패치를 못해, 못하게 된 겁니다.
이 서버는 이 내구연한이 없습니까? 예를 들어 기간을 대비해서 이 정도면은 어, 사용이 어려우니까 다시 보내서 담겠다 이런 교체는 안 됩니까?
서버는 보통 한 십 년 조금 넘게 보고 있고요. 장비 자체가.
네.
근데 오에스 같은 경우는 그 윈도우 그 업체 측에서 저기 패치를 안 해준다고 그러면은 끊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 순간 끊기는 겁니까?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쭙겠습니다. 의회사무과 변경된 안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드릴게요. 지금 변경이 보면 보통 승인 날짜를 받고 지출 날짜를 받아야 되는데 의정운영 공통경비를 공공운영비로 이제 변경해서 쓰시는데 보니까요. 승인 일자가 십이월 십날인데 지출 일자가 십이월 십이일, 십이월 오일, 십이월 십일일 그렇거든요. 어, 지출 날짜가 승인 날짜보다 훨씬 더 빠른 이유가 뭔지 혹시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그 십이월 달에 차량 정비비 집행을 이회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 폭설로 인한 차량 정비비가 십이월 오일 날 집행됐고 또 하나는 십이월 십육일 날 집행됐는데 기재착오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면으로 별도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이게 결과적으로는 폭설 때문에 있는 차량 정비예요?
그건 십일월 말에 폭설이 와서 차량 그 스노우 타이어 교체를 하고 또 하나 정비비가 있는데 그때 그 십이월 십육일 날은 변경 승인 후에 집행한 게 맞습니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드리는 건 다음부터 승인 날짜하고 지출 날짜 좀 지켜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자료 작성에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의회사무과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의회사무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